우리는 미니카 삼총사. 우리의 이제 파워를 보여줄게. 바로 합체 플러스 디디디 뿅 디디디디 칭 디영 칭 킹 칭 칭 슈 어 슈. 뽀름 뚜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바로 이렇게 미니카 삼총사가 이렇게 합체를 한 이 미니카를 한번 종이로 접어볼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끼우면은 이렇게 미니카가 합체돼요. 자, 바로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준비물은 큰 색종이 한 장이랑 작은 색종이 두 장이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작은 색종이 두 장이랑 이렇게 작은 미니카와 이거는 큰 미니카를 만들 거니까, 자, 그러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먼저 큰 미니카부터 접을 건데요. 자, 큰 미니카는, 자, 이 큰 미니카랑 모든 미니카는 다 똑같이 접으면 돼요. 자, 먼저 여기를 삼각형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기를 해주세요. 뒤집으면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그럼 여기 부분을 한 번 더 여기를 이렇게 한번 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 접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엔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 자, 이렇게 접고, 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뒤집어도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해줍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삼각주머니 모양으로 접어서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는 여기 한 겹을 이렇게 넘겨주세요. 자, 이렇게 넘기면은 여기에 여기 아무 겹도 안 나온 곳 있죠? 자, 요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얇게 해줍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얇게 해주세요. 자, 그 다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완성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다시 펴가지고 이렇게 다시 펴가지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자, 여기 부분 보이시죠? 요 겹, 요 겹, 이렇게 접었던 이 겹을, 자, 요 겹을 요 겹에 만나도록 이렇게 끼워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끼우면은, 자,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거 이렇게 고정이 되도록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뽑아서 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뭐가 윗부분이 이렇게 좀 허전해 보이죠? 자, 윗부분을 허전하지 않게 만들 건데요. 자, 이 윗부분을 허전하지 않게 만들려고 할 거는 바로 이렇게 접어주는 거죠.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렇게 초간단한 미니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작은 미니카를 만들어 볼게요. 자, 저는 요 색으로 작은 미니카를 접을 건데요. 작은 미니카도 이 큰 미니카와 똑같이 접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을 접으면은 이제 잘 미니카가 외워지겠죠? 자, 먼저 여기를 세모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X자로 접어주세요. 이거 원래 X자로 접는 게 아닌데 그냥 이번엔 X자 접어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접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한 번 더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고 그 다음 이렇게 접어서 보면은 여기 부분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여기가 이렇게 X자 주름 됐죠? 여기 X자 주름을 이렇게 모으고 이번엔 삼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 여기도 자, 그리고 그 다음엔 여기 보면 이렇게 옆으로 접어서 이렇게 하고 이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옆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하나면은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고 펴서 면을 끼워서 접고 여기를 이렇게 끼워 틈에 끼워서 이렇게 접고 자, 이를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한 번 더 만드시고 이번에는 말 안 하고 설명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 접다가 너무 이렇게 이상하게 돼가지고 그냥 놔두고, 어쨌든 요거를 이렇게 다 설명 해드리겠습니다. 아까 접은 것도 이렇게 하고, 자, 이제 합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이 접은 거를 어떻게 꼽냐면 요거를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 사이에 이렇게 꼽아주세요. 자, 여기 있죠? 자, 여기 요 구멍에다가 여기 요 절반 부분에 그대로 이렇게 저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쉬움. 자, 그러면은 안녕.
안녕.